통증 때문에 하루가 자꾸 조심스러워지시나요? 아침에 일어날 때 허리나 무릎이 뻐근하고 계단 한번 오르내리는 것도 부담이 되는 날이 늘어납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냥 참고 살아야 하나 이런 생각이 드는 분도 많습니다. 그런데 통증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참는 것만이 답은 아닙니다. 오늘은 집에서 부담 없이 따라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관리 습관을 나눠 드리겠습니다. 먼저 중요한 안내부터 드릴게요. 오늘 내용은 특정 질환을 치료하거나 완치를 보장하는 방법이 아닙니다. 사람마다 몸 상태와 통증의 원인이 달라서 느끼는 변화도 다를 수 있습니다. 만약 통증이 갑자기 심해지거나 붓고 열이 나거나 저림이 심해지거나 걷기 힘들 정도라면 혼자만 참고 넘기지 마시고 가까운 의료기관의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의 핵심은 이겁니다. 통증이 있는 부위만 계속 만지기보다 몸의 연결을 고려해 긴장을 풀어주는 습관을 만들자는 것. 하루에 길게 할 필요도 없고 자기 전에 짧게만 해도 됩니다. 이제 세 군데를 소개하겠습니다. 허리와 무릎이 불편한 분들이 특히 놓치기 쉬운 부위들이고 어렵지 않게 따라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허벅지 앞쪽입니다. 허리가 아프면 허리만, 무릎이 아프면 무릎만 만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 몸은 연결되어 있어서 한쪽이 뻣뻣해지면 다른 부위가 대신 무리를 하게 됩니다. 허벅지 앞쪽이 굳으면 골반과 무릎 움직임이 불편해지고 그 부담이 허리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허리나 무릎이 불편한 분들이 허벅지 앞쪽을 부드럽게 풀어줬을 때 자세가 한결 편해졌다고 느끼는 경우가 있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의자에 편하게 앉아주세요. 배와 다리가 만나는 앞쪽을 손으로 짚어보면 단단한 뼈가 만져질 텐데 그 근처에서 무릎 방향으로 손을 천천히 내려가 보세요. 허벅지 앞쪽 가운데쯤 눌렀을 때 뻐근하면서도 시원한 지점이 나옵니다. 그 지점을 세게 찍듯이 누르는 게 아니라 천천히 문질러 주는 겁니다. 아프면 안 됩니다. 시원하다 정도로만 숨을 편하게 쉬면서 좌우로 부드럽게 풀어주세요. 한쪽을 짧게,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발바닥입니다. 발은 몸을 지탱하는 바닥입니다. 발이 뻣뻣하면 걸음걸이가 달라지고 그 영향이 무릎과 허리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발바닥을 부드럽게 자극해주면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고 몸 전체 긴장을 낮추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밤에 몸이 굳는 분들은 자기 전에 발을 풀어주는 습관만으로도 편안함을 느끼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세는 편한 대로 하시면 됩니다. 의자에 앉아 한쪽 발을 올리셔도 되고 바닥에 앉아 손이 닿기 좋게 하셔도 됩니다.
엄지로 발바닥 전체를 천천히 훑듯이 눌러주세요. 가운데가 살짝 움푹 들어간 곳은 원을 그리듯이 부드럽게 문질러 주시면 좋습니다. 뒤꿈치부터 발가락 아래까지 골고루 해주세요. 혼자 하기 힘드시면 작은 공이나 마사지 볼을 바닥에 놓고 발로 살살 굴려도 괜찮습니다. 단, 발에 상처가 있거나 당뇨로 감각이 둔한 분들은 강한 압력은 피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는 무릎 뒤쪽 오금입니다. 이 부위는 다리 뒤쪽 근육들과 연결되어 있고 몸의 뒷라인 긴장과도 연관이 있습니다. 허리가 불편한 분들 중에는 다리 뒤가 뻣뻣한 경우가 많아서 무릎 뒤쪽을 부드럽게 풀어주면 움직임이 덜 불편하게 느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방법은 쉽습니다. 의자에 앉아서 무릎을 살짝 구부려 보세요. 무릎 뒤에 주름이 생기고 가운데가 살짝 오목한 곳이 있습니다. 그 지점을 길게 세게 누르는 게 아니라 살짝 눌렀다가 천천히 풀어주는 느낌으로 진행합니다. 숨을 참지 말고 내쉬면서 풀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안전수칙을 꼭 말씀드릴게요. 통증이 심해질 정도로 세게 누르지 마세요. 날카로운 통증이 나오면 바로 강도를 줄이거나 멈추셔야 합니다. 뼈가 튀어나온 곳을 직접 누르기보다는 근육이 있는 부분을 중심으로 하세요. 붓고 열이 나거나 관절에 염증이 심한 느낌이 있을 때는 무리해서 문지르지 말고 휴식을 먼저 취하세요. 최근 수술을 하셨거나 인공관절이 있거나 골다공증이 심한 분들은 의료진과 상의 후에 진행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와 함께 챙기면 좋은 습관이 있습니다. 아침에 몸을 가볍게 펴주는 스트레칭을 짧게 해보세요. 가능하면 하루에 잠깐이라도 천천히 걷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자기 전 따뜻한 샤워는 근육 긴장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식사는 너무 짜게 드시지 않도록 조심하시고 가공식품은 조금씩 줄여보세요. 물도 조금씩 자주 드시는 게 좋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무리하지 않고 꾸준히 하는 것입니다. 한 번에 확 바뀌는 걸 기대하기보다 오늘 조금 덜 불편하게를 목표로 잡으면 훨씬 오래 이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딱 하나만 골라보세요. 허벅지 앞쪽이든 발바닥이든 무릎 뒤 오금이든 지금 내 몸이 가장 불편한 곳과 연결되어 있다고 느껴지는 한 곳만 가볍게 시작해 보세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어느 부위가 가장 불편하신지 또 어떤 상황에서 통증이 심해지는지 적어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더 현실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관리 방법으로 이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힘들어하시는 분들께 이 영상을 널리 널리 공유해 주세요. 앞으로도 겁주지 않고 과장하지 않고 따라하기 쉬운 건강관리로 함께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밤 조금 더 편안한 잠 주무시길 응원합니다.